At auto zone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토요타 하이에이스 시저 카라반 럭셔리 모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토요타의 대표적인 밴 라인업 중에서도 프리미엄급으로 자리 잡은 차량으로 상업용과 가족용 모두에게 적합한 다목적 럭셔리 밴입니다. 2026 하이에이스 시저 카라반 럭셔리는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탁월한 승차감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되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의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더 고급스럽고 역동적인 라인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크롬 그릴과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한눈에 토요타 특유의 강인함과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 설계를 적용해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강화하였으며 넓은 슬라이딩 도어와 낮은 플로어 구조로 승하차의 편리함이 극대화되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세련된 컬러 옵션과 새로운 휠 디자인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춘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 밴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그레인 인테리어 트림, 그리고 넓은 캐빈 공간은 이동 중에도 프리미엄 라운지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최대 9인승 구성이 가능하며 시트는 reclining과 회전 기능을 지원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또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12.3인치 터치 디스플레이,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완벽히 지원하며 뒷좌석 전용 모니터와 프리미엄 JBL 사운드 시스템으로 가족 여행이나 비즈니스 이동에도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엔진 성능 면에서도 2026 토요타 하이에이스 시저 카라반 럭셔리는 강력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2. 8리터 터보 디젤 엔진과 3.5리터 V6 가솔린 엔진 옵션이 제공되며 하이브리드 버전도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디젤 모델은 최대 204마력과 450Nm의 토크를 발휘하며 효율성과 출력을 모두 잡았습니다. 자동 8단 변속기와 함께 주행 감각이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최신 AWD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연비 또한 이전 세대보다 약 10% 개선되어 경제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안전 기능 역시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최첨단 기술이 집약되었습니다. 특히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제공되어 주차나 좁은 골목길에서도 안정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시스템은 새롭게 개선되어 노면의 충격을 최소화하며 차체의 진동을 흡수해 더욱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방음 설계도 강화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조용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2026 토요타 하이에이스 시저 카라반 럭셔리는 가족 여행용으로도 VIP 셔틀이나 비즈니스 용도로도 완벽한 선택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 첨단 안전 기술, 그리고 토요타만의 신뢰성과 내구성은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앞으로 하이브리드와 전기 버전이 확대될 예정이라 더욱 다양한 고객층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auto zone review 소개해드린 2026 토요타 하이에이스 시저 카라반 럭셔리 모델은 단순한 밴이 아닌 이동하는 프리미엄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모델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새로운 자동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